야생의 메이들은 하나무라에서 무리를 지어 이동합니다. 그러자 메이 한 마리가 바스티온 한 마리를 발견하자마자 무차별적으로 자신들의 주무기인 얼음을 이용한 총을 사용하여 사냥하기 시작합니다. 바스티온은 궁극기까지 써가면서 메이들을 당연히 덮습니다.
얘들 안녕. 내 이름 누군지 아니? 나 최우진.
바스티온은 수명이 거의 다 해졌습니다.
아, 나 좀.
바스티온은 영원히 녹이 슬지 않는 눈을 갖게 되었습니다. 이 바스티온이 얼마나 컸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. 이 아이가 불쌍하다면 매월 5,000원씩 저에게 주시면 제가 그 돈으로 국밥을 사 먹습니다.
그냥 유생할래? 빠데 할래? 빠데 해봐, 일단.
이 옴닉이 불쌍하시다면
빠데 해봐, 빠데 해봐, 빨리. 빠데 하면 또 말해.
저에게 매월 3만원씩 주세요. 국밥을 사 먹겠습니다.